제 이름은 정혜심이고요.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문화유산 해설사로 활동하고 있고 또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사로 어, 재직 중에 있습니다. 정인호 할아버지는 저한테 증조 할아버지신데요. 어, 제가 거의 기억하기로는 태어날 때부터 정인호 할아버지에 대해서 들은 것 같아요. 그 독립운동에 전념을 하셨고 구국단을 설립을 하셔서 군자금을 마련하셨고 특이하게도 말총 모자를 <laughs> 또 만드셔서 그것을 판 대금으로 또 독립운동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아버지한테 많이 들은 것은 어, 독립운동에 대한 얘기, 그 얘기를 가장 중점적으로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정인호 할아버지에 대해서는 말 그대로 저는 태어나서부터 들은 것 같아요. 단지 네 살, 다섯 살까지 기억이 안 났을 뿐이지 아마 언니들한테 하는 얘기를 저는 듣고 자랐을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까지 그 얘기를 계속 꾸준히 하셨고요. 처음으로 정인호 할아버지께서 투옥이 되셨던 천구백삼 년, 그때는 탈옥을 하셔서 중국 상해로 망명을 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상해로 가셔서, 어, 대학교에 다시 입학을 하셔서 수학을 하셨고, 그 이후에도 구국단을 설립을 하셔서 또 군자금을 모으셔서 독립운동을 하셨고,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 일 년 그 정도에 투옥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하고 또 다른 형무소에 총 육 년 반 정도 그 영어의 생활을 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건강을 굉장히 많이 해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어, 계속적인 그 연구와 그 개발을, 어, 놓지 않으셨고 끊임없이 그렇게 하시다가 굉장히 외롭고 쓸쓸하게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말총으로 만드신 뭐 핸드백이나 커프스나 그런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드셨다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직접 본 적은 전혀 없고요. 말총 모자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자세히 듣지는 못했고, 실질적으로는, 어, 오 년 전에 특허청에서 행사를 할 때 그때 실질적으로 말총 모자의 모형이나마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저술하신 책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동물학, 식물학, 뭐 대한역사책, 각종 교과서 이런 것들을 편찬하셨다고 예, 많이 전해 들었습니다. 정인호 할아버지께서는 학교도 설립을 하시고 그런 일에 힘을 쓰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교과서나 책들을 많이 편찬을 하셨고, 또 그거에 이어받아 아버지도 정인호 할아버지의 독립운동가의 재산을 찾을 수만 있다면 그 재산으로 큰 학교를 설립해서 후학을 양성하고자 하는 꿈이 있으셨습니다. 예, 생전에 <laughs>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셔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께서 이루신 업적을 생각해보면 어, 너무나 자랑스럽고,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서 어, 할아버지 업적이 재조명되고 있으니 정말 후손으로서 더할 나위 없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비록 할아버지만큼은 저희가 훌륭하게 <laughs> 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업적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어, 바른 생활을 하고 그 독립운동을 하신 그 정신을 늘 생각을 하고 어, 제가 문화유산 해설 활동을 하면서도 학생들에게 혹은 일반 시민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고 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